대한민국에서 바다가 가장 예쁜 도시 TOP10을 소개합니다. 제주도는 그 이론적인 더 많입니다. 부산은 매력적인 해안가를 자랑합니다. 여수는 멋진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인천은 동북아 최대의 교통 요충지로 바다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지를 만끽하고 힐링하기에 안성맞는 곳입니다. 울산은 아름다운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통영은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자랑합니다. 명소로 유명한 곳, 남해는 아름다운 해변이 많이 있어 여행객들을 매료시킵니다. 거제도는 푸른 바다와 환상적인 일몰이 일품입니다. 삼천포는 청정한 바다와 아름다운 풍경이 어우러져 관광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바다가 가장 예쁜 도시 TOP10으로 선정된 이 도시들을 방문해 보세요.